어, 별샘 체리 농원입니다. 어, 식재, 체리 나무 식재하고 초기에 풀 관리가 안 돼서 이렇게 저 부직포, 제초망 이렇게 쳤는데, 음, 현재는 일부 거둔 상태입니다. 예, 장점도 있는데 결국 풀을 완벽하게 막지는 못합니다. 주기적으로 제초를 해주지 않으면은 결국은 풀이 점령을 하기 때문에 차라리 풀을 조금 키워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 열은 좌등금을 심었었는데 그 산포 대목이라서 그런지 의외로 세력이 약하고 결실도 상당히 늦은 편입니다. 그래서 상부에 중간 위에는 전부 조수봉으로, 홍수봉 일찍, 어, 일찍 익는 조수봉으로 지금 식재를 했습니다. 집, 집 뒤편이라서 어, 풀 관리가 굉장히 힘든 부분입니다. 어, 다행히 원래 성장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내년에는 결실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나무도 보시면 주관형화 거의 팔 미터였는데 지금 주관형처럼 주리를 많이 옆으로 뺐습니다. 세력이 팔 미터만으로는 감당이 안 돼서 어, 주관형화해서 어, 나무 간의 간격도 있고 하고 어, 이렇게 하면은 어, 세력 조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나, 하나 숨어 있었네요. 음, 숫기가 넘었어요. 특별한 맛은 없네요.
이쪽 열도 팔 미터로 어, 쉽게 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력이 너무 좋았어요. 팔 미터에 이렇게 좌우측으로 주지를 빼놓은 상태입니다. 어, 여기는 홍수봉, 그리고 에보니플 추정 나무인데 확실히 세력은 엄청 좋습니다. 에보니플 추정 나무.